안녕하세요. 심여사 밥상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이아몬드바 한남마트 광고에 배추 한 박스에 십칠 불이라 해서 왔잖아요. 그래서 배추를 사러 왔는데 아직 배추가 덜 자란 배추라 못 사고 대신에 열무하고 알타리 그리고 파까지 세일을 해서 생각지 않게 파김치, 열무김치 그리고 오이물김치까지 양념 하나로 담그어 주었는데 맛이 너무 좋아 수고한 보람이 마구 난답니다. 이런 제가 지금 너무 바쁜 시기를 보내는 중이라 야채 욕심을 내면 안 되는데 철이 철인 만큼 요즘 야채들 가격이 너무 좋아 자꾸 욕심내서 사들이게 되네요.
황금싸라기 참외, 금싸라기 참외가 있네. 얘 엔디에서 나오는 거 아닌가? 이를 이렇게 만들었어. 야채를 사갖고 왔으니 그냥 둘 수도 없고.
요즘 가지가 상태도 좋은데 가격도 세일해서 사다가 이거 말려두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지금 말려두고요. 표고버섯도 세일해서 같이 사다가 말리고 있습니다. 이제 후루룩 김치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미국의 양파는 조금 커서 양파 반 개 이렇게 사 등분 했고 무 삼분의 일 쪽 잘라서 넣고요. 사과 반 개, 그리고 마늘 열 쪽 정도.
생강 반톨 크기요.
그리고 이 배가 너무 비싸서 살까 말까 하다 망설였지만 배 반 개 같이 넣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채소, 저희 주로 국 끓여 먹는 채소를 한 컵 넣어서 같이 갈아주고요. 그리고 보리밥 한 덩어리, 새우젓 한 스푼, 그리고 고춧가루 한 여섯, 일곱 스푼 넣어서 같이 갈아주었어요. 고춧가루를 따로 그냥 넣어줘도 되는데 이렇게 한번 갈아주면 입자가 고와지면서 색이 더 이뻐지더라고요. 이거는 물에다가 고춧가루를 불리는 중입니다. 담을 때 사용하는 고춧가루는 이렇게 한 십 분 정도 미리 불려서 사용하면 더 색이 곱게 되는데
소주 반 컵
지금 매실이 진짜 다
지금 조금 양이 적어요.
필수입니다.
먹어가네요. 꿀매실에. 요새 여기 캘리포니아에 매실이 잘 안 달려서 매실을 구하기가 또 힘들어요. 조금만 넣어야지. 이게 작은 국자, 작은 국자로 세 국자. 그래도 한 세 국자는 넣어주고, 이거는 까나리액젓 한 컵. 섞습니다. 고춧가루 갠 게 조금 더 있으면 좋겠어요. 위에서 일단 섞고 더 만들고.
양념 다 갈아 놓은 거에 고춧가루 불린 거를 섞어주는데 지금 고춧가루 불린 게 양이 적어서 한 세 배 정도 더 김치 양념을 만들 때 조금 많이 만들어 두고 남겨서 얼려 놓는 편이니까 고춧가루도 안, 아끼지 않고 팍팍 넣어줍니다.
남으면 또 얼려놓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낌없이 팍팍 많이 많이.
파김치를 먼저 담글 건데 살짝 고민을 했습니다.
이렇게 됐는데 파기, 파김치를 먼저
다른 볼에다가 양념을 덜어서 파김치를 담글까 하다가 그냥 이 양념에 파김치에 양념을 묻혀서 빼내기로 했습니다.
이 양념을 다 쓸 건 아니고 양념을 남길 건데 그냥 어차피 파도 양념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한번 담갔다가 빼고
파 줄기 부분 말고 밑둥 쪽에다가 양념을 좀 많이 묻혀서 바로 김치통으로 옮겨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조금 설거지가 줄을까 싶어서 이렇게 해봤는데 이게 너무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양념만 살짝 살짝 묻히듯이.
파 아래쪽 부분에 양념을 조금 많이 묻혀주고 위에 초록색 부분은 양념을 안 묻혀줘도 통에 들어가면 다 같이 묻혀지니까 그냥 두었고요.
아무래도 아래쪽에만 좀 많이 묻혀야지.
이거 담그면서 제가 맛을 한번 보았는데 파도 맛있고 양념도 맛있고 이거 진짜 맛이 환상입니다. 제가 담갔지만 너무 맛있는 파김치, 올 여름 밑반찬 기대되는 중입니다. 이 김치 양념이 다른 때하고 다른 게 어, 물 대신 채수를 넣었고요. 그러니까 채수는 표고버섯하고 다시마, 양파를 끓인 물 그거를 넣어주었고, 그리고 배를 지금 반쪽 넣어줬는데 그 배 단맛이 김치 양념 맛을 확 살려주고 있네요.
였는지 열심히 했는데 잊어버렸어. 처음 먹던 건가?
파에다 양념을 살짝살짝 묻혀서 양념을 털어내다시피 해서 김치통으로 옮겼더니 김치 양념은 절반 정도가 남았습니다.
이렇게 대충 담아놓고 이제 이제 한숨 죽으면 뒤집으면 될 것 같아요. 이 절반이 남았습니다. 이제 이렇게 시간이 되는데 별거 안 넣고 한 번도 살짝만 더 넣어주고
통에다 일단 차곡차곡 잘 파김치를 담고 한숨 죽으면 한번 뒤집어 줄 거예요.
뒤적뒤적 해주면 더 낫겠죠? 이제 숨이 좀 죽어서 파김치 조금 더 죽어야 되는데 한 통 완성했습니다.
오늘 이 열무도 대박이네요. 이렇게 야들야들한 열무를 만나기가 쉽지 않은데 어린 열무가 가격도 착하니 제가 지금 수고하면서도 기분이가 좋습니다.
이 힘든 이민사회에서도 그리고 한국에서도 가족을 흔들림 없이 붙잡을 수 있는 건 바로 집밥이었던 것 같아요.
이 열무하고 얼갈이는 씻을 때 좀 흙이 많이 나와서 한 서너 번 잘 헹궈줘야 되겠더라고요. 잘 헹궈준 열무하고 얼갈이는 소금에 뿌려서 절여놓습니다.
저는 그렇게 자부합니다. 내가 집밥을 열심히 해준 덕에 가족들이 이렇게 마음이 항상 안정이 돼서 지금 이 풋배추김치도 남편만 먹지 아들은 안 먹는데 남편 위해서 이렇게 자주 담궈줍니다. 한 십 분 절였어요.
저는 그렇게 오래 안 절여도 되는데 지금 조금 오래 절여진 것 같아요.
뭐 아삭아삭한 게 좋아요.
그래도 그냥 잘 씻어서 물기를 뺀 후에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을 넣어주고, 근데 열무는 이렇게 좀 굵은 고추를 바로 갈아서 넣으면 좋을 것 같아서 고추랑 마늘을 갈아서 넣어 주었습니다. 제가 새내기였던 시절에는 야채 가게에서 붉은 고추를 이렇게 고추 가는 기계에 이렇게 갈아서 조그만 이렇게 가늘고 긴 비닐봉투에다가 담아서 천 원씩 이렇게 받아서 해주셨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그런 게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저는 김치 담글 때만 되면 그때 생각이 나서 이렇게 고추를 좀 갈아 봅니다. 오이 물김치도 같은 양념으로 담그었는데 지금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오이김치 담그기는 이전에 올렸던 영상을 고정 댓글에 링크로 걸어 놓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